안녕하세요. 비염 때문에 콧물, 재채기, 두통까지 겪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비염 증상을 완화해주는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고 피해야 하는 음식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봅니다. 먼저 비염에 좋은 음식부터 볼게요. 작두콩, 생강, 강황, 미나리처럼 항염 효과가 뛰어난 식품들이 대표적이에요. 감귤류 과일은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된장, 검은콩, 연근, 배, 녹차, 꿀, 마늘, 시금치, 케일, 오메가쓰리. 생선도 비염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비염에 안 좋은 음식도 있어요. 아이스크림, 냉면 같은 찬 음식은 코점막을 차게 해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인스턴트, 가공식품, 우유나 밀가루 같은 알레르기 유발식품, 그리고 술과 담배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 식단은 어떻게 구성해야 할까요? 따뜻한 음식 위주로 염증을 줄이는 식품들을 꾸준히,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첨가물이 많은 가공식품은 줄이는 것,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식단만 잘 관리해도 비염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비염, 축농증, 천식, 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국내산 백 퍼센트 최고 품질의 핵 작두콩이 필요하신 분은 작두콩 전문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